하루 매출 몇만 원에 웃고 우는 사장님들, 인테리어 업체 잘못 골랐다가 진짜 피해본 사례 생각보다 많습니다. 공사비는 수천 수억 들였는데 손님은 안 늘고 오히려 매출 줄어든다? 근데 이게 현실이에요. 어디에 맡기느냐가 당신의 장사의 성패를 가른다면 과장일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어떤 기준으로 업체를 골라야 하는지 보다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겁니다.
대표님, 실제로 인테리어 때문에 애를 먹는 자영업자분들이 꽤 많다고 들었어요. 그렇게까지 큰 문제가 되나요?
네, 정말 많습니다. 예산은 꽤 들였는데 막상 영업을 시작하면 고객 경험이 불편하다든지, 제품이 잘 안 보인다든지, 콘센트가 없다든지, 전기가 떨어진다든지, 직원들이 일하기 힘든 구조로 설계됐다든지, 예쁘게만 꾸미면 되는 줄 알고 감성 위주로 접근하고 내 생각만 하면 결국에 다시 손봐야 되는 매장이 되는 겁니다. 이러면 시간도 두 배, 세 배 들어가고요. 돈도 두 배, 세 배 들어갑니다. 그게 문제예요. 인테리어는 저렴하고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대로 해야 되는 건데 그걸 간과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은 인테리어 업체 고르는 기준 정말 많이 궁금해 하거든요. 특히 창업자분들은 어떤 점을 가장 먼저 봐야 될까요?
인테리어는 크게 주거 위주로 하는 곳과 상업 위주로 하는 곳이 있는데요. 상업 인테리어를 준비 중이시라면 상업 공간에 특화된 업체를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거 인테리어랑은 상업 인테리어는 전혀 다르기 때문에 주거 인테리어를 잘하는 업체가 상업 인테리어를 못할 수도 있고요. 상업 인테리어를 잘하는 회사가 주거 인테리어를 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상업 인테리어에 특화된 업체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업 인테리어는 고객 동선, 직원 동선, 매출, 상품에 대한 진열 등등 브랜드에 대해서 고려해야 될 게 굉장히 많고요. 이 고려된 것들이 고객들에게 기분 좋은 고객 경험으로 설계돼야 하는데 이걸 모르면 예쁜 데서만 멈추고 또 올 이유가 없는 공간이 되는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
그러면 단순히 예쁘게 꾸미는 것과는 차원이 다르네요.
맞습니다. 두 번째가 업체가 일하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는 아무래도 프로젝트 기간이 길다 보니까 중간에 방향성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요. 중간에 작은 디테일이 바뀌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과정에서 업체가 계약부터 시공, 마감, 에이에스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일정이 지연되지도 않고 추가금 발생도 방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나?
그러면 업체의 프로세스도 꼭 체크해야겠네요. 그럼 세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어, 세 번째는 설계 단계에서 브랜드의 정체성과 브랜드의 매출 전략을 반영하는지를 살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쁘기만 한 공간이 아니라 브랜드의 컨셉과 타켓 고객을 고려해서 팔리는 구조가 설계돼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이 브랜드가 판매하는 상품을 가장 쉽고 매력적으로 볼 수 있는 진열 위치를 정하거나 동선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한 인테리어 디자인을 넘어서 매출을 염두에 둔 설계가 필요하군요.
네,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시공별로 시공팀이 따로 있는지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업체 대표나 직원들이 직접 공사하는 내용이 많으면 다소 비용은 저렴할 수 있지만 전문성이 떨어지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함께하는 시공팀이나 작업자가 있어야 품질과 일정, 문제 대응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무엇일까요?
어, 저는 사후 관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완공 후에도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는 하자나 작은 불편 사항들을 신속하게 대응하는 건 운영하시는 브랜드의 신뢰와도 직결이 됩니다. 여기서 차별화되는 업체는 오픈 후에도 꼼꼼히 관리하고 고객의 소리를 적극 반영하려고 노력합니다.
요약해보면 첫 번째, 상업공간 특화 경험, 두 번째, 업체가 일하는 프로세스, 세 번째, 브랜드 매출 전략 반영 설계, 네 번째, 시공별 시공팀, 다섯 번째, 적극적인 사후관리. 이 다섯 가지가 핵심 기준이군요.
네, 맞습니다. 이 기준들을 잘 지키는 업체를 골라야 투자 대비 만족스러운 효과를 낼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 예산은 낭비하고 매출은 안 나오는 불행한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한 팁이네요. 어, 반대로 인테리어 업체를 잘못 선정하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많은 분들이 경험하는 공통된 어려움이 있을까요?
잘못된 업체를 선정하면 자영업자들한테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우선 공사가 제대로 끝나지 않아서 오픈 일정이 밀리는 경우도 많고요. 그럼 예약이나 마케팅 일정까지 꼬이면서 손해가 이중, 삼중으로 발생하고 월세도 내셔야 되죠. 또 한 가지는 설계 단계에서 브랜드와 고객 동선이 전혀 고려되지 않은 공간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나만 예쁘고 장사는 안 되는 불편한 공간이 돼서 사장님도 머무르기 싫고 손님도 오래 머물지 않게 됩니다. 거기다가 공사 품질이 떨어지면 사후에 문제도 심각하게 발생을 합니다. 작은 결함도 매장 이미지에 악영향을 주고 고치려면 추가 비용과 시간이 상당하게 듭니다. 마지막으로 업체가 체계적으로 공정을 관리하지 못하면 계약서와 다른 시공, 예상 밖의 추가 비용 청구, 심지어 책임을 회피하는 경우까지도 많이 발생이 됩니다. 이런 문제들이 누적되면 결국 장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시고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깁 인테리어는 어떻게 다르길래 많은 자영업자분들이 믿고 맡기는 걸까요? 대표님 자랑 좀 해주세요. <laughs> 어떤 부분들을 많이 신경 써주시는지 궁금합니다.
가장 큰 차별점은 상업 공간 인테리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도 제 매장을 다수 운영을 해봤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브랜드를 만들어 드릴 때 고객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는지 좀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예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객과 직원의 동선, 브랜드의 전략까지 고려한 맞춤 공간을 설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체계적인 프로세스 관리를 통해서 처음 상담부터 설계, 시공, 마감, 에이에스 각 단계별로 명확한 일정과 책임자를 배치해서 예기치 않은 지연이나 문제 발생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합니다. 또 깁 인테리어는 꾸준하게 일하는 시공팀이 있습니다. 잘 모르는 업체에 맡겨서 품질 저하나 책임 소재 불분명한 문제를 원천 차단하려고 노력합니다. 덕분에 작은 부분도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고요. 문제가 생겨도 신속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사후 관리도 강점인 것 같습니다. 완공 후에도 꾸준하게 고객과 소통하면서 하자 보수뿐 아니라 매장 운영에 필요한 개선점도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설계 시공한 소금도안은 인테리어 후에 매출이 세 배 이상 늘고 매일 세 시 이전에 매진으로 조기 마감하는 성과를 냈습니다. 이처럼 깁 인테리어는 장사가 잘 되는 공간이라는 목표에 집중하고 있고요. 고객의 성공이 우리의 성공이라는 신념으로 책임감을 다하고 있습니다.
믿고 맡기셔도 되는 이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대표님, 소금도화 매장이 매출이 세 배 이상 늘었다고 하셨잖아요. 그 소금도화 매장 얘기 좀 들려주세요.
네, 소금도화는 저희가 직접 설계하고 브랜딩과 시공까지 맡은 베이커리 매장입니다. 이전에 운영하시던 공간은 고객 경험이 불편하고 제품 진열도 효율적이지 않아서 매출은 대표님들의 친절함에 의존하고 있는 상태였어요. 저희와 브랜드를 다시 기획하고 공간의 구조를 재설계하면서 고객이 방문하고 싶고 자연스럽게 상품도 둘러보고 구매로 이어지고 지인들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구매하는 그런 브랜드가 됐습니다. 또한 브랜드 이미지에 맞는 감각적인 인테리어로 첫 인상부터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게 했습니다. 결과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인테리어 완료 후에 매출이 정말 세 배 이상 상승하셨고 매일 오후 세 시면 준비한 빵이 모두 완판돼서 매일매일 조기 마감하는 기록도 있습니다. 사장님도 브랜딩과 인테리어 매출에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줄 몰랐다면서 매우 만족해 하고 계시고요. 이후에도 저희랑 꾸준하게 협업하면서 추가 매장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도 주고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테리어뿐만이 아니라 브랜딩까지 같이 하고 계시니까 그게 또 강점인 것 같네요. 또 대표님이 이전에 사업도 해보시고 카페 운영도 해보셨다 보니까 누구보다 실질적으로 굉장히 잘 알고 계셔가지고 그게 강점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꼭 기억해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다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먼저 인테리어 업체 선정은 단순하게 예쁜 공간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상업 공간에 특화된 경험이나 체계적인 공정 관리, 매출 전략을 반영된 설계를 할 수 있는 업체를 찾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함께 일하고 있는 시공팀이 있는지도 보시면 좋고요. 철저한 사후 관리에 대해서 어떤 프로세스를 하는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지키는 업체라면 돈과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실제로 매출 증가에 도움이 되는 인테리어 업체가 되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깁 인테리어는 이 모든 기준을 철저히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파트너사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인테리어는 매장의 얼굴이자 매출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투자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전문 업체와 꼭 함께 시작하세요. 저희 깁 인테리어는 상업 공간에 특화된 맞춤 설계와 철저한 관리로 여러 매장의 매출 상승을 함께 만들어 왔습니다. 궁금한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성공 창업을 위한 첫걸음, 브랜딩과 매출 상승과 인테리어가 필요하시다면 저희 깁 인테리어가 함께 하겠습니다.